홈케어 PT는 교정과 밸런스를 잡아주는 전신 케어 운동법입니다. 집에서 하는 하체운동 맨몸 스쿼트, 어떤 효과가 있길래 몸짱 연예인들이 바쁜 스케줄에도 맨몸 스쿼트는 꼭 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하체 근육은 신체에서 가장 큰 근육이기 때문에 근육 증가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체중 감량에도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자신의 체중을 이용하기 때문에 특별한 기구나 공간의 제약이 없이 유산소와 근력 운동이 함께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자세로 하지 않고 잘못된 자세로 맘대로 할 경우 운동 효과는 감소하고 부상 위험은 매우 높아집니다. 세상에 나쁜 운동은 없습니다. 시키는 사람과 하는 사람에 따라 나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재활교정 전문가가 맨몸 스쿼트 운동에 케어를 더해주면서 교정과 밸런스 효과까지 높여주는 홈케어 PT를 준비했습니다. 맨몸 스쿼트 1편 효과와 자세 동영상을 본 후에 2편 운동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럼 교정과 밸런스 효과까지 주는 맨몸 스쿼트 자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양발을 매트 위 3분의 1 지점 올라오게 되면 발목과 무릎의 교정적 성격이 높아지고 11자를 유지하면 허벅지 안쪽과 바깥쪽의 교정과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두 번째는 손바닥을 정면을 보게 되면 좌우 밸런스를 잡아주고 손가락 마디를 최대한 넓게 벌리면 신경순환과 상체 정렬 효과가 높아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 멈추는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척추 기립근과 허벅지 앞뒤 그리고 코어 근육들이 참여하면서 하체 운동뿐만 아니라 전신 운동 효과를 높여줍니다. 맨몸 스쿼트 운동의 교정, 밸런스, 이 모든 효과를 원한다면 세상에 나쁜 운동은 없다. 맨몸 스쿼트 2편 운동 영상을 시작하세요.